어? 어? 왜? 못 온대? 어? 얘 그냥 우리 집 엄마랑 같이 간 거야? 같이 간 거야? 아니, 누구 사람이 한 명 더 온다며.
그
뿌리, 뿌리, 뿌리.
그,
뿌리, 뿌리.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렸어?
Sorry.
따라큐는 피카츄를 따라하는 를 만들 때
मेरी गलती नहीं थी, मैंने कुछ नहीं किया, मैंने कुछ नहीं किया, मेरी कोई गलती थी नहीं, तुमने गलती की थी, तुमने ये बोला था, मैं तो कुछ बोलने वाली थी नहीं, ये हुआ वो हुआ फलाना ढिमकाना, मैंने कुछ किया ही नहीं, तुम मेरा नाम कैसे लगा सकते हो, तुम मुझे परेशान करते रहते हो, तुमने मेरा जीना दूर कर दिया, मेरी कोई गलती थी नहीं, तुमने मेरा नाम लिया कैसे? ऐसा हो ही नहीं सकता कि मुझसे गलती हो जाए, मैंने कभी गलती की नहीं है, वो मेरी गलती थी नहीं। Sorry.
부르지 마세요.
Sorry.
알겠어요? 너무 흑역사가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할 말을 해야겠어요.
मेरी गलती नहीं थी, मैंने कुछ नहीं किया, मैंने कुछ नहीं किया, मेरी कोई गलती थी नहीं, तुमने गलती की थी, तुमने ये बोला था, मैं तो कुछ बोलने वाली थी नहीं, ये हुआ वो हुआ फलाना ढिमकाना, मैंने कुछ किया ही नहीं, तुम मेरा नाम कैसे लगा सकते हो, तुम मुझे परेशान करते रहते हो, तुमने मेरा जीना दूर कर दिया, मेरी कोई गलती थी नहीं, तुमने मेरा नाम लिया कैसे? ऐसा हो ही नहीं सकता कि मुझसे गलती हो जाए, मैंने कभी गलती की नहीं है, वो मेरी गलती थी नहीं। सॉरी। ऐसा हो ही नहीं सकता कि मुझसे गलती हो जाए, मैंने कभी गलती की नहीं है, वो मेरी गलती थी।
红尘的故事都忘了，说书人已不再年少，那残碑谁还在寻找？
이루어져라. 불타올라 fireball 물결처럼 이루어져라. 불타올라 fireball 물결처럼 splash 반짝반짝 thunderbolt 얼음 꽁꽁 아이스파 이루어져라. 불타올라 fireball 물결처럼 splash 반짝반짝 thunderbolt 얼음 꽁꽁 아이스팡 불타올라 fireball 물결처럼 splash 반짝반짝 thunderbolt 얼음 꽁꽁 아이스팡 중얼중얼 중얼 이루어져.
Quality of sound. Playing it
이루어져라. 불타올라 fireball 물결처럼 splash 반짝 하나 둘 셋 넷 밀가루 계란도 톡톡 우유도 쪼로로 설탕도 술술 버터도 통통 반죽을 휙휙휙. 밀가루 술술 계란도 톡톡 우유도 쪼로로 설탕도 술술 버터도 통통 반죽을 휙휙휙.
하. No! V
난 오늘 네가 킹.
G. Watch out. 펀치를 했다.
나 새우깍인데 내가 비둘기 밥인 줄 알아? 나 사람 먹는 귀한 몸이야. 비둘기한테 던지지 마. 내 자존심 상하니까. 나 포카치기인데 양 적다고 뭐라 하지 마. 질소는 날 지켜주는 방패라고. 이 바삭함을 지키려는 내 노력이 안 보여. 나 코칼콘인데 나를 손가락에 좀 끼우지 마. 마녀 손톱놀이 그만하고 맛에 집중해. 빨리 안 먹으면 진짜 화난다고. 나 새우깍인데 내가 비둘기 밥인 줄 알아? 나 사람 먹.
G.
나 스크류바인데 먹을 때 그만 좀 돌려. 내가 무슨 팩이야. 안 그래도 몸 꼬였는데 너까지 돌리니까 멀미 나서 토할 것 같다고.
나 돼지바인데 내 몸에서 가루 좀 그만 흘려. 한 입 먹을 때마다 후두둑 떨어지면 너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는다고. 나 수박바인데 초록색 부분만 맛있다고 차별하지 마. 빨간 부분이 주인공이고 이 검은 씨들은 다 달콤한 초콜릿이라고. 제발 뺏지 말고 좀 먹어.
나 싹상바인데 반으로 쪼갈 때 제발 똑바로 좀 해. 한쪽만 크면 친구랑 사이 멀어진다고. 내 몸 가지고 우정 테스트 하지 마. 나 스크류바인데 먹을 때 그만 좀 돌려. 내가 무슨
나 새우깍이.
엄마, 엄마.
나 운동화인데 똑바로 좀 신어. 뒤꿈치 좀 구겨 신지 마. 나 척추 꺾여서 허리 아파 죽겠다고.
나 가방인데 집에 오자마자 나를 왜 던져? 나 지금 바닥이랑 하이파이브해서 온몸이 아프단 말이야. 나 마스크인데 네 입냄새 좀 어떻게 해봐. 나 지금 이 안에서 기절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제발 살려줘.
나 운동화인데 똑바로 좀 신어.
어디?
뒤꿈치 좀 구.
나 키보드인데 나한테.
나 치킨인데 퍽퍽살이라고 나를 무시하지 마. 나도 운동 열심히 한 귀한 몸이야. 제발 다 먹으라고.
나 피자인데 왜 내 피자 테두리만 쏙 남겨? 얘네도 치즈 들었다고. 내 소중한 꽁치 버리지 마. 어?
왜?
맛 좀 볼래? 나 붕어빵인데 왜 꼬리부터 먹어? 머리부터 먹어야지. 아니, 사실 어디든 좋으니까 식기 전에 빨리 좀 먹어달라고.
그래!
나 탕후루.
나 새우깍인데 내가 비둘기 밥인 줄 알아? 나 사람.
봤네요. 드디어 말을 하게 된 주호.
네, 현재랑 나 여기 있어.
많이 응.
너 어디에 있어?
그냥 여기 처음부터 있어.
으아.
하하. 안녕.
일단 먼저 가봐야겠다.
내가 생존자가 아니네. 야!
된장.
진정. 여기서 만났구나.
응, 왜?
우리 같이 있자.
응.
피타. 응? 아하! 출발!
출발!
어? 여긴 어디지?
아마도 중세시대?
어? 우리가 시간여행한 거야?
아마도?
주한이와 조가 시간여행을 하고 있었어.
조아 주한이가 시간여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디서? 이건 뭐지?
가죽 소리야!
홍수인가? 이게 계속 뿜어져 나오네.
다 죽어!
진짜? 진짜?
뿌뿌 보리부
발라발라.
파도 파도
아!
파도로
나 낙사해졌어.
파도로 파도 고스트로 해봐. 고스트가 돼봐. 응. 파도로 완전히 박살나. 공격. 이 박살나.
나 고스트됨.
됐어요.
아우, 아우.
약호.
아, 아! 으아! 죽는다! 살았다.
주야.
오, 오지마! 우리가 죽는다! 아! 주하나, 너 코인으로 뭐 사자, 우리.
응.
주하나.
난 컵케이크.
응.
생존해야 해. 난 생존해야 돼서.
자, 이거 그냥, 야, 그거 컵케이크는 40 플러스 체력. 아, 적당하게 쿠키랑 케이크, 쿠키랑.
챙겨. 체력이 얼마 없을 때 챙겨 먹어야지.
오, 나 이거야.
응? 그거 어떻게 되는 거임?
나 토네이도.
저거.
토네이도. 토네이도 뚜루루 토네이도 뚜루뚜루 토네이도 뚜루뚜루 토네이도 뚜루뚜루 토네이도
도망차!
도황차
도황차 돌아왔다 도황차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지자가 이전에 뚜루뚜루 오지마 뚜루뚜루 어디에서 뚜루뚜루 친구 죽는 소리가 난데?
<laughs> 오가하하 뚜루뚜루 아하하 뚜루뚜 뚜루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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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 절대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오지마 뚜루뚜루 무서워. 야! 저는 너 어디로 갈 거야? 나 있는 대로?
어. 하하하하 하하 가하하하하하
오지마. 아! 알려줘.
너가 있는 데는요 뛰었다도 여기는 뚜루뚜루 딱 떨어지. 야!
살았다.
뚜루뚜루 해야지.
살았다. 뚜루뚜루.
오늘도 뚜루뚜루 해야지.
오늘도 뚜루뚜루 휴.
살았다. 신난다.
뚜루뚜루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노래 끝.
Oh yeah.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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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주와두.
징그러운 주안. 좋아 주안이의 이집트 모험. 어? 이집트네?
운석.
운석이다.
운석 뚜두뚜두.
도망쳐.
석 뚜두뚜두.
여기가
운석 뚜두뚜두 운석 도망쳐 뚜두뚜두.
이거 그냥 보고보기야.
도망쳐 뚜두뚜두 저 뚜두뚜두 도망쳐 숨자 뚜 뚜두뚜두 숨자 뚜두뚜두 무서워 뚜두뚜두 숨자 으아
파라오다. 띠띠띠띠띠띠. 파라오가 탈출했다. 띠띠띠띠띠띠 띠띠. 파란색? 술래야! 김지한 파란색 되냐 술래야!
왜?
진짜야!
야?
아! 띠띠. 떨어진다! 으. 아야. 제가 지금 피하기 위해서 떨어지겠습니다. 제가 직접 떨어지게 해볼 겁니다. 하나, 둘, 셋! 으아! 오! 하나, 둘, 셋! 아우! 살았다. 이거 귀 아파.
너도 살았지?
응, 살았어.
우와!
배고플 땐 사탕 먹어야겠다.
감사해! 감사해,
사탕이랑 이게 있지. 응?
이거 너가 먹었잖아.
응. 아, 얌. 딱 한 개만 셀 수 있네.
띠트.
뭐야, 나 술래야?
아니, 나.
왜 난 술래 안 돼? 어, 여긴 젤리나라? 여기에도 쿠키가 있는데, 사탕이랑. 여기에도 먹을 것이 있는데.
해야지. 아기 바바. 아기 바바 해야지.
사탕 주세요. 삐.
아기 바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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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룰룰룰.
김주한 파쿠르야. 어? 안 돼! 분수다.
분수 뚜루뚜루 분수 뚜루뚜루 분수
분수다. 재밌겠다. 분수에 가볼까?
뚜 분수.
근데 어디서 왜 분수라고 제끼지? 아야! 분수가 독극물 쏘였나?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오지 마! 다음에 위험할 거야. 비상용 쿠키를 생존을 위해서는 비상용 쿠키를 먹어야 돼. 찰리. 대장, 왜 앞에 거기에 걸리지? 아, 안 돼! 안 돼! 아. 알았다, 뚜루뚜루.
끝이 아니.
살았다, 뚜루뚜루 버거와 사탕, 사탕.
끝이 아니. 끝이 아니.
나 죽었어?
도망쳐. 도망쳐. 야.
난 이렇게 해놓다니.
도망쳐. 도망쳐.
으악! 오지마. 오지마, 이 나쁜 토네이도야! 안 돼!
왔다.
모두 배둥이들 모두 빠빠.